우리 뉴코 돼가지고 치킨 먹은 적 많잖아.
그러니까 나도 듀코
근데?
배그랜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배그랜드가 처음인 윤루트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배그랜드는 팀전 킬내기로 티어 밸런스에 맞추어 팀이 나눠지며 게임을 진행해 정해진 점수에 먼저 도달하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 컨텐츠입니다. 점수를 얻는 방법은 킬당 일 점, 치킨 시 팔 점을 얻게 되며 일 데스당 삼 점 마이너스가 됩니다. 또 추가적인 룰로 비알디엠 사용금지, 자가제세동기 사용금지, 블루칩 부활 금지 등이 있습니다.
사 tier는 발언권 없으니까 그냥 따라갈게. 한 명이야, 한 명. 끝, 끝. 바로 왼쪽에, 바로 왼쪽. Nice. 끝, 끝, 끝.
천천히 해. 나 못 잡는 중 얘들아.
필, 필.
나한테 폭 날라왔다. 나한테 폭.
머리, 머리.
파이비.
Nice.
Last 아니야?
피 빨고.
온다. 아, 뼈바디.
끝이야?
어. 빠지 끝났는데.
일. 상황 브리핑. 이. 팀원 이용하기. 삼. 유리한 거 하려고 하려고 하기. 사. 저 tier 믿지 말기.
여유를 가지고 게임하기.
오. 일 tier가 정한 큰 틀 안에서 주도적으로 하기.
<laughs> 잘해봐요.
나 누구한테 초대받아야 돼 그러면?
이따 초대해줄게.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맞지? 나 사 tier니까 맨 마중에 받아야지.
아니 루트 형 잘하는데 왜 사 tier에 있는 거야 저 형?
무슨 소리야.
저 형도 약간 맛종욱과야. 큰 판은 이제 먹을라 하고.
나 지금까지 계속 잃었어. 뭔 소리야.
그래?
어 나도 좀 먹는 맛 좀 한번 느껴보고 싶다. 사 tier니까 사 tier 된 거지.
아,
바로 스카형 와가지고 너 사 tier 이랬잖아 나한테.
<laughs>
아, 남...
어, 확kill 되면 확kill 잡아.
오른쪽 라인에 하나 더 있어.
오른쪽에 둘 끝이.
Nice last. 음악 치고 토 탭 찍으려고 한다 얘. 찍은 거 같은데? In circle이야 너가.
Nice!
오, 어,
그래 하면 하는 놈이 그래 하면 하는 놈이 하면 하는 놈이 그래 하면 하는 놈이.
얘들아, 도와줘.
방금 peeking 핵이어도 방금 peeking 핵이어도 잡았어.
하면 하는 놈이.
어 nice.
연막 안에 있다. 연막 안에.
Nice.
Nice. 오른쪽 돌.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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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새끼 crack 죽는다.
걔를 언제 죽여?
하나씩 먹어.
우창 하나 기절.
안해.
박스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왼쪽.
아, 있다 있다.
얘네 끝.
핑. 한번 뛰고 있어. 그냥.
맞네.
바위 건너면 쏠게.
얘네가 잠기던 애들이야.
다시 왼쪽. 루트 형 쪽. 어 이제 끝이야.
끝 끝.
워커 형 앞쪽 근처에 있다. 루트 형.
야, 앞 돌인 것 같은데?
어, 맞는다 맞는다 쟤.
돌아오던 거야. 너 킬 먹은 거야?
끝났어 끝났어.
드링크 좀 빨고 가. 내 아래로 쭉 깎아줄까? 여기 있다.
일 번 기절.
사 번. 사 번 핑 치운다.
아, 핑바이, 핑바이. 삼 번 바위.
삼 번 바위.
나 폭 까줄게. 삼 번 바위.
야, 폭 가는 폭 가는 폭 가는 나무 폭 가는 나무.
아씨 꼈어.
아, 나 죽었다. 삼 번. 뒤에 온다?
루트 형 총 들어.
아, 아, 미안. 아.
아 쏘리 쏘리. 내가 내가 쏘리.
아, 까비, 어.
피 한번 갔나 보다 이거.
아.
까비 까비. 아
바로 안 나와주네, 이 새끼.
아.
내가 오른쪽에 연막 깔아준다고 연막 권총 장전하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거 누워서 그래.
살짝 짧았는데.
난 괜찮아. 난 빨라.
근데 나도 괜찮아.
나도 할만해. 나 여기 모서리 쪽.
음, 음, 음.
옥상 통 먹은 애 있다? 토끼 머리.
내려간다. 하나 우리 쪽.
잡았고.
씨씨 봐줄게.
화장실.
방 있었어.
화장실 잡았어.
아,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기절.
아, 이러면 무조건 타이밍 늦었다.
들어올래? 들어올래? 들어올래?
아, 밑에 일 층 해줘 형 그럼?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거기 천천히 해봐.
어.
나 살아있어.
와줄래? 오른쪽.
나가줘.
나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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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줘.
나이스.
아, 어, 얘 죽었어 얘 죽었어. 앞에 이 층 쪽. 뭐야?
아,
아, 좋대.
깜짝.
씨발, A동 옥상.
이거 이러면은 나는 살릴 생각 하지 마.
둘이 해야겠다 이거.
응, 응.
이거 둘이 하자. 이거 잠깐 빠지자.
음. 오케이.
와, 있다 막혀.
기절 그거.
어, 서로?
오케이.
둘 기절? 보인다. 어, 쟤 나 쬐고 있는데? 아니다, 여기 기절했다. 어? 아.
아.
일 번, 일 번, 일 번. 각 벌려봐.
오케이. 오른쪽으로 살짝 돌릴게.
머리 한 대, 몸 한 대.
연막 쪽으로 갔어? 나이스.
기절이야?
기절.
나이스.
그 오른쪽 봐볼래 형?
확킬 확킬. 뒷각이네.
조심해봐.
뒤에지, 이거.
어.
나이스.
이쪽에 살.
자기장 때문에 글로 붙일게.
일 번 넣어. 어. 일 번 넣으러 쏜 거 있어.
아직도 살아있어.
그 위에.
두 명이야, 두 명. 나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십일 번, 십일 번.
앞에 있네.
와.
아, 씨발, 일 킬 스노우 존나 세게 굴러.
<laughs> 또 일 킬이야?
마의 일 킬.
가봅시다. 비행기 동선도 좋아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십삼 킬.
십삼 킬.
많이 와요, 학교.
내려와.
바로 들어오네 있다. 네, 잡.
총 먹으러 갈게.
나봐.
얘 죽여봐.
얘 총 먹어. 얘 총 먹어.
일 층도 있어, 일 층도 있어.
십칠 번 두 명 남았어.
옥상, 우리 옥상 있어?
우리 옥상 사운드 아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자.
내가
루탕 여기 캐비넷 먹어라.
어.
옥상 쭉 갈게.
없지 거기. 아, 위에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어, 확인.
어, 땡겨봐.
그리고 하나, 하나 성태 안으로.
아.
땡기는 중. 일 층에 있다. 아, 샷건 밖에.
낙하.
밖에, 밖에 하나 더, 밖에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수영장까지 털자.
어, 여기 보인. 아, 아, 기, 아, 기절했다.
다시 쏠래?
수영장 털까?
먹었다.
나이스.
화났다, 화났다. 이게 초밥 사람 있다. 오른쪽 초밥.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층에 있네?
대가리, 아, 아니, 어깨 한 대.
내밀어봐.
두 대.
한 대 더.
뭐야.
위에서 쏜다. 잠깐만.
뒤에 둘, 뒤에 둘.
이거 집부터 하자, 우리 셋은. 루트 능선 봐.
어.
아, 내가, 내가 뒤에 능선 볼게.
아, 올라가서 왼쪽?
내려왔다.
들어갈게, 나.
내려온 거 기절, 내려온 거 기절.
확인, 확인, 확인. 능선 보면 돼, 이제.
아. 능선 두 명이었어.
셋이야, 셋.
셋이야? 오케이.
나 남- 오케이, 오케이.
하나 기절이야.
차 탈 생각.
각 벌릴게요.
일단 얘 확kill 냈어. 나 사 번.
내려봐.
차 탔다, 차 탔다, 차 타고 뛴다. 아, 누나 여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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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그 아래 레토나.
하나 더.
기다려. 그리고 하나 멀리.
타고 튀었어.
어. 아, 여기 올라왔다. 핑핑핑핑핑핑.
어디?
이 번, 이 번, 이 번 돌.
걔야?
잡았어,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같은 팀 아니야?
같은 팀. 아, 쿠페, 쿠페 정면으로 온다.
어?
일 번.
하나야, 몇이야?
터진다, 터진다, 차 터진다, 쟤. 쿠페.
흰나무.
나무 뒤.
일 번 나무 있어.
기절이야.
나이스. 그러면 다른 애들 또 오고 또 같은데.
나 샷 들어와. 아니구나.
나 아니야?
김복희 거다.
길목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여기?
어.
능선인 듯?
어. 오. 한 명 기절. 두 명 기절.
기절팀 한 거야?
누워있는 거 아니야? 끝났다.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얘네 아니야.
않아?
아니야. 싸운 애들 얘네가 아닌데?
어, 또 있어. 여기 밑에 또 있다. 킬 먹었어.
아래 더 일단 게임은 끝났고.
끝났으면 됐어.
루트 형 내 밸런스 해도 되겠는데? 저 형 잘하는데?
무슨 소리야?
뭐가 물어봐?
인정이야.
형 잘해. 내 밸런스 해도 된다니까.
아니야.
낚여, 낚였어.
형 삼 티어 해도 돼 이제.
공사당했어.
아니야, 나
재활 끝났어. 재활 몇, 얼마나 하려고 그래.
일단 고생하셨고 저 내려갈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수고 수고.
수고 수고. 샷은 위tier급이라고요? 내가? 그럴 리가 없어. 나 샷도 지금 잘 안 돼요. 알잖아. 여러분들이 나를 잘 알잖아. 형들이 보기에 나 사 tier잖아. 삼 점 팔구? 아, 삼 점 일사? 원주율이야? 파이야? 망했네. 그러니까 총 쏘는 거는 분명히 사 tier가 아닌데 내 센스나 어떤 행동 같은 걸 보면은 지금 사 tier가 맞다 이렇게 딱 정하긴 했거든. 조금만 더 볶아먹고 삼 tier 하 라인으로 들어가면 될 듯?
내가 보기엔 이 판에서 맵에서 뮤턴트보다 그로자가 더 잘 나와.
딩구라? 야, 이 새끼야, 일로 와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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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Nice.
Nice.
어, nice.
나 나 나 나 나 나.
미안해. 아니, 몰랐어.